제자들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며 약속하신 성령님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오순절이 되었고 그 오순절에 약속하신 성령님께서 사도들과 제자들이 기도하고 있는 그 방에 찾아오셨지요.
네.
이때 하늘로부터 홀연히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났고 그 집에 가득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한 후에 그들이 모두 성령에 충만하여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했고요.
이때 중요한 것이 바람과 불이 임한 것이 아니라고 하셨어요.
네.
우리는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그것이 고정관념으로 자리 잡았는데 말이에요.
맞습니다. 급하고 강한 바람이 불었다는 것이 아니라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들렸다라고 하시죠.
네.
그리고 중요한 것이 불이 각 사람에게 임한 것이 아니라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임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님하고 불하고 자꾸 관련을 짓는데요.
<laughs>
이것은 옳지 않다는 것 분명하게 말씀드렸었습니다.
네.
여기 성령님께서 임하실 때 불의 혀 같은 것이 임한 것은 불이 강조점이 아니라 혀가 강조점입니다. 원어로 직역하면 갈라진 혀가 불처럼 그들에게 나타나서 그들 각 사람 위에 앉았다라고 번역할 수 있지요. 자, 왜 혀를 강조합니까?
성령님께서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던 사람들에게 혀, 곧 언어를 주시기 위해 오셨기 때문이죠.
맞습니다. 이제부터 그들이 전혀 알지 못하던 다른 나라의 언어, 곧 오순절의 세계 방방 곳곳에서 예루살렘에 제사를 드리러 온 유대인들에게 그들이 온 지역의 말을 하도록 하여 성령님의 표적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혀가 임하신 것입니다.
네.
근데 이것을 불로 오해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약속하신 성령님께서 오순절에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능력을 통해 각 사람들의 혀를 움직이셔서 여러 지역의 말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게 하시죠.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천하 각국에서 온 유대인들이 그 말을 들으며 기이하게 여겼죠.
네.
갈릴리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여러 나라의 말을 할 수 있는지 놀랐죠.
네, 그러자 베드로 사도가 그들을 향해 설교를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에는 두려워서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가 성령님이 임하시자 담대하게 예수님을 증언합니다.
큰 차이가 있네요.
네.
역시 성령님이 우리를 변화로 이끄시는 것이군요.
그렇죠. 이렇게 베드로가 성령에 충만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메시아로 증언하자 그날에 그 말을 듣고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3,000명이나 되었습니다.